안녕하세요.
와.
피누 프로젝트 연심
미니.
윌리.
영주입니다.
와. 자, 다들 겨울방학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신년을 맞아 다이어트를 계획하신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요. 저희도 예쁘게 살을 빼서 개강 여신, 남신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다들 다이어트 어떤 방법으로 하고 계신가요? 식단, 운동 중 어떤 방법이 더 효율적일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일주일 동안 단기간으로 식단팀, 운동팀 나누어서 어, 다이어트 대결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식단팀은 윌리랑 저, 어, 제가 이렇게 맡았고요.
연심.
운동팀은 우리 어, 스포츠 과학부 미니와 <laughs> 우리 영주가 한번 맡아서
아, 머쓱하네요.
나는 왜 저야?
대결해봤습니다. <laughs> 그냥 영주. <laughs> 여러분, 세민 씨는 특별하게 어, 벌크업을 목표로 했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하고 왔는데 뭐 딱히 뭐 근육은 <laughs> 없어 보이시는데요?
근데 일단 다이어트 목표가 아니었고요. 일단 이 안 쓰는 몸을 좀 움직이는 게 목표였어요, 진짜.
약간 건강이
음.
방학하고 나서 한 한 달 동안 침대 밖에서 침대에서 한 열여섯 시간을 있었단 말이에요.
목표였다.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몸이 약간 썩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아, 얘를 좀 활성화를 시켜야겠다.
음.
이대로 있다가 진짜 내 팔 하나 못 쓰겠다 싶어서 일단 몸을 좀 쓰는데 초점을 뒀는데 살이 빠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거 생각하면은
그럼 영, 영주 씨의 변화는 그냥 인간이 되셨다는 <laughs> 인간이 되신 걸로 합시다.
이제 약간 돌에서 인간으로 진화했다.
일단은 그 저탄 고단 이 방법으로 썼어요. 일단 제가 좀 어디서 주워 들은 걸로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좀 어, 살이 좀 잘 찐다고 해가지고 탄수화물을 제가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그걸 최대한 줄이는 식단으로 했습니다. 매번 늦게 일어나가지고 하루에 두 끼만, 두 끼만 먹었어요, 맨날.
맞아.
어. 그리고 점심은 그 요거트 볼이랑 어, 계란 삶은 거 두 개 먹었고요.
음.
와.
배고프겠다.
어, 저녁은 일반식 먹었는데 밥을 곤약밥으로 먹었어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그게 꿀팁입니다, 여러분.
오.
아무튼 응, 그렇게 먹었는데 그 이틀은 뭐, 그 중에 이틀은 그냥 먹고 싶은 걸 먹어버렸어요.
열, 열심히 했네, 그래도. 어.
<laughs> 그래서 별로 안 빠졌어요. 만약에 근데 그거까지 지켰더라면 훨씬 많이 빠졌겠죠? 네.
음. 아, 이제 저는 일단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는 거를 기준으로 했는데 저는 이제 점심을 가정식으로 먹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운동 다이어트도 해봤었고 식단 다이어트도 해봤었는데 사실 제가 움직이는 걸 너무 싫어해서 운동으로는 진짜 안 빠지더라고요.
아이고.
오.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여섯, 아니면 저녁 일곱 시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으면은 살이 많이 빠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이번에 저는 그걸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영지.
말씀드리면은 저는 운동을 아예 안 하던 상태였어요.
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강도를 너무 세게 올리면은 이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제 몸이 버티지를 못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하는 걸 위주로 뒀고요.
음.
그리고 이제 무리한 운동, 막 헬스장 가서 이거 땡기고 밀고 하는 것보다 그건 아닌데
나 저격하는 거야.
아니, 본인 인정해서.
<laughs> 아, 본인이.
그런 운동보다는 이제 좀 더 우리가 평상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음.
음.
위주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종류는 어떤 게 있었죠?
종류요? 그냥 이제 뭐 걸어 다니기나. 근데 그것만 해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성과예요.
아.
너는 촬영 오는 게 운동이겠다, 그러면.
맞아. 오늘 올라오기 힘들었어.
예.
이제 원래 운동이 근육을 찢고 회복하는 과정이거든요.
어.
오. 어,
오, 이런.
그런,
나 그거 본 거 같아. 피지컬 뭐, 아닌데.
예, 그러니까 영상을 많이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거라서 일단 목표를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고 밤 한 늦어도 한 시까지 자기 이렇게
어.
와.
해서 사람다운 삶을 살자 이래가지고 아홉 시 일어나서 아침 먹고 운동 갔다가 그 다음 일정 다 하기를 이렇게 했는데 또 많이 움직이니까 기초 대사량이란 게 높아가지고 숨만 쉬어도 저는 살이 잘 빠지는 타입이거든요.
음.
이게
좋은데?
밥을 곤약밥으로 대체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것 그리고 곤약밥을 사면은 진짜 햇반처럼 그냥 돌려 먹으면 되니까 편하고요. 어. 그리고 요거트 볼 식단 레시피를 추천하는데 그게 만들어 먹기가 되게 간편해요. 간식은 안 먹을수록 좋지만은 그래도 좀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식품을 중간중간에 간식을 먹으면 그래도 약간 그 식욕을 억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그 하루 견과 있잖아요. 그, 그런 걸 사놔.
아, 그 하루 샐러드 먹을 때 다들 그냥 그 채소 넣고 그다음에 뭐 소스는 오리엔탈을 주로 추천하는데 이제 내가 입맛을 도울 수 있게 많이 추천하는 게 파마산 치즈 가루.
맞아. 맞아. 그 치즈가 다이어트에 안 좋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여러분들.
어.
근데 저, 그 치즈가 그게 있대요. 칼슘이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조금 샐러드라던가 그런 데 치즈를 곁들여 먹는 건 괜찮다.
음.
어.
그 리, 리코타 치즈.
피자까지는 안 되고?
<laughs> 피자 치즈는.
목표를 먼저 잡지 마요. 그냥 오늘 어떤 거 할지 정해놓고 힘들면 그만둬.
음.
그리고 그 힘들면 그만두고 집에서 쉬, 쉬고 그 다음에 다음날 출근하는 거 출근하듯이 목표를 잡고 운동을 하고 힘들면 그만둬.
음.
몸이 저...
그만두는 게 꿀팁인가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운동이 쉬는 것도 운동이고 먹는 것도 운동이거든.
그치, 습관을 만들라는 거죠.
습관을 만들어야지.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뭐 철학자 같다, 뭐. 뭐 운동, <laughs> 쉬는 것도 운동이고 먹는 것도 운동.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든 그치 그치.
인생이 운동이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일단은 출근을 하는 게 중요해. 헬스장에. 헬스장이든 뭐든 뭐 일단 삼십 분 재놓고 뭐 쉬든지 어떻게 해서 운동을 하고
음.
음.
이렇게 점점 하다가 이제 막 운동에 재미가 들렸어 이러면 누가 안 시켜도 유튜브 찾아보게 되거든요. 전 그랬어요.
음.
저는.
<clears throat> 네, 저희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 대결 브이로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 식단도 식단의 장단점이 있고 운동도 운동만의 장단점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건 건강, 건강을 챙기면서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음.
그러니까 식단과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셔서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랍니다.
소소한 자신만의 재미를 찾아서 그걸 이제 꾸준히 할 수 있도록 꼭 예, 그렇게 당부드리고 싶어요. 운동을 재밌어하는 사람으로서.
네.
아무튼 파이팅입니다. 이번 연도 다이어트.